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재롱입니다. 자, 오늘은요, 이 녀석 에스디 건담 발바토스 디엑스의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무려 디엑스입니다. 디엑스. 와우. 네, 발매는 이천십육 년 팔월 이십일에 했고요. 가격이 천이백 엔입니다. 구성에 비하면 적절한 가격이라고 생각은 합니다. 일단 구성이 상당히 빵빵하기 때문이죠. 등장은 기동전사 건담 철혈의 오펀스에서 하고요. 파일럿은 Mikazuki Augus, 주인공이죠. 어, 뭐 화성에서 발견된 건담이라고 하는데 굉장한 고스펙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소체를 EX Standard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와 진짜 개인적으로는 부품만큼 실이 있다고 <laughs> 생각을 해요. 부품이 들어있는 만큼 실도 많아요. 엄청 들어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작업하는데 조립은 진짜 얼마 안 걸리거든요. 근데 실 작업만 근 삼십 분 넘게 한 것 같은데 어, 엄청 오래 했어요. 그 정도로 상당히 좀 불편한 녀석이기도 합니다. 작업하는 게 굉장히 불편하죠. 불편하고 까다롭죠. 그래서 실 작업하실 때 굉장히 주의하셔야 된다는 것 정도. 그래도 어, 디엑스다 보니까 일 형태부터 육 형태까지 다 재현을 할 수 있다는 건 큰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점수, 점수는 십 점 만점에 칠 점을 줄까 합니다. 어, 굉장히, 어, 안 좋은 점도 있었지만 사실, 어, 기믹적으로는 상당히 좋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그렇게 점수를 주게 됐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리뷰를 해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은 에스디 발바토스 디엑스의 외장을 한번, 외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육 형태라는 점이 굉장히, 어, 독특한 것 같아요. 에스디로 육 형태가 잘 재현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근데 베리에이션이다 보니까 이전에 바로 이 녀석을 이미 리뷰를 했었, 했었죠. 우리 아인스님이. 에스디 EX-STANDARD 발바토스입니다. 베이스가 이 녀석이에요. 덕분에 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골다공증이죠. 뒤를 보면 어, 일단 다리 안쪽이랑 다 일단 골다공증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이고 있는 색상은 모두 다 실입니다. 사실 머리 위에 어, 회색깔, 어, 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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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술, 볼, 볼의 회색깔, 덕트 노란 색깔, 어, 여기 철화단 마크, 어, 노란 색깔, 빨간 색깔, 전원 버튼 노란 색깔, 발에 있는 빨간색도 다 이거 다 실이에요. 이거 회색이랑 다 같이. 어, 심지어 뭐, 어, 여기 가슴을 벗겨보면은 이 내부도 다 실, 어, 파란색 빼곤 다 실입니다. 하얀색과 노-, 노란색은 다 실이죠. <laughs> 무지막지한 작업량을 요구를 합니다. 그냥, 그냥 조립이었으면 모르겠는데 조립은 엄청 쉬워요. 조립 금방 합니다. 이거 삼십 분 안에 조립할 수 있어요. 금방 하는데, 어, 실이 약 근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어, 작업량이 두 배 정도 걸리는 그런 에스디인 것 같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외형은 굉장히 잘 빠졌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머리의 디자인이 살짝 부족해 보이긴 합니다. 볼이 너무, 아, 하관이 너무 두껍다.
어, 그래도 귀, 나름 이렇게, 이렇게 보면 나름 귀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이거 외에도, 이거 외에도 사 형태나 다른 형태를 재현하기 위한 파츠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삼 형태, 이 형태, 일 형태를 모두 다 재현할 수 있도록 다 파츠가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어, 이것도 이따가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고, 기본적으로는 육 형태 재현이 상당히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음, 그냥 불만은 없다. 음, 디자인, 디자인적으로 불만은 없다. 하지만 작업량이 너무 많다 라는 거니, 라는 게 좀 단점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발바토스의 무장을 한번 봐야겠죠. 육 형태의 메인 무장인 렌치메이스. 어우, 상당히 재현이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몰드도 기본적으로는 충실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형태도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어, 내려 찍을 수 있는 부분이라든가, 더군다나 분리하고 다시 한번 재조립을 해주면 짜잔! 이렇게 렌치메이스가 입 벌리고 있는 모습에 내부엔 톱 디테일까지 살짝 살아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기믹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거기에 손에 어떻게 쥐어야 하느냐, 이 앞부분을 이렇게 뺍니다. 이렇게 빼서 여기다 꼽아주죠. 손에다 꼽고 이대로 다시 꼽아주면 간단하게 손에다가 쥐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손에 쥐는 것도 튼튼하게 쥐어지기 때문에 어, 헐거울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그냥 메이스가 있겠죠. 어, EX-STANDARD 때도 들어가 있었지만 당연히 부속이 되어 있고, 어, 형태도 뭐 잘 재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어, 비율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손잡이와 메이스의 비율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 그리고 태도! 태도! 짧습니다. 네, 그리고 살짝 두꺼운 느낌이 있어요. 그래도 나름 귀여운 형태라고 있기 때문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활공포가 있습니다. 활공포. 참고로 이 키트에는 활공포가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왜냐? 쿠탄 사명이 들어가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 단순하네요. 얇고, 야, 접이식은 아니고 그냥 손에 쥐는 형태입니다. 그냥 이렇게 라이플 쥐듯이 쥐어도 되고 옆구리에 끼고 <laughs> 쥐어도 되고 일단 손엔 쥘 수 있어요. 그리고 팔에 이렇게 기관포가 있습니다. 기관포, 그리고 교체를 해서 박격포로도 바꿔줄 수가 있습니다. 아, 양쪽 팔 다 부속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작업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일단 무장은 간편, 간단하게? 예, 간단하게 이렇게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디엑스니까 일 형태부터 육 형태까지 다 재현이 가능하다니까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 육 형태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뭐 바인더도 가동 가능했고 뭐 이래저래 한번 어, 이번에는 지상전 사양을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합시다. 오 형태 지상전 사양.
자, 오 형태 지상전 사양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는 허리가 좀 바뀌고요. 스커트 부분이 좀 바뀌고, 그리고 어 뭐 달라진 게 어깨? 스커트? 가슴은 장갑을 벗겨내는 것 정도로 만들어줄 수 있고, 이게 서스펜션이 강화되어 있는 발이죠. 이게 발꿈치가 있는 게 이렇게 해서 어, 오 형태 지상전 사양이 만들어졌고, 이번에는 그냥 오 형태, 우주형이죠. 우주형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짠! 오 형태가 완성이 됐습니다. 어, 여기에 이제 reactive armor까지 달아주면은 완벽하죠. 이러면 우주에서 싸우던 그 오 형태가 완성이 됩니다. 어, 반응 장갑이죠? 반응 장갑. 요걸 달려있고, 기본적으로 발은 사 형태랑 동일하고요. 당연히 여기 빨간색과 회색과 어, 요것도 다 실입니다. 결국은 어, 뭐 기본적으로 오 형태가 되어 있고, 여기도 바인더가 늘어났죠. 원래 그레이즈가 달고 있었던 바인더인데, 음, 슈발베가 달고 있었던 바인더인데 얘가 뺏어서 쓰기도 했고요. 이렇게 우주전 사양의 이 발바토스 오 형태까지 완성을 해봤고, 이번에는 사 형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짜잔! 사 형태가 완성이 됐습니다. 어, 아까 그 지상전 사양의 스커트와 동일하게 바뀌고요. 팔도 아예 교체를 해줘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분해 재조립이 좀 필요한 부분이에요. 아, 분해 자체가 어렵진 않으니까 쉽게 할 수가 있겠고요. 사 형태. 이거는 이제 EX 스탠다드랑 동일한 형태죠. 똑같은 형태고요. 그리고 사 형태까지 완성이 됐으니까 이제 삼 형태까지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좀 특별한데, 이 형태랑 삼 형태 재현을 위해서 어깨 자체가 아예 추가가 되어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런 것까지도 나름 세밀하게 재현이 되어 있다는 게 큰 특징인 것 같아요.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짜잔! 삼형태가 완성이 됐습니다. 어, 삼형태에는 이 슈발베그레이즈가 달고 있었던 앵커까지도 어, 재현을 할 수 있도록 여기 또 팔 교체가 이루어집니다. 그거 주의하시고 어깨 자체도 어, 간단하게 교체하는 걸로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어요. 참고로 말하면 여기 하얀색도 실이고요. 여기 앵커의 하얀색도 실이에요. 굉장히 붙일 때 좀 난이도가 있으니까 주의하시길 바라고요. 각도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이 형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짜잔! 이 형태는 간단하죠. 사실 팔뚝만 바꿔주면 되기 때문에. 어, 그리고 뭐 어깨 장갑은 그대로 둬도 되고 한쪽은 벗겨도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셔, 해서 뭐 나만의 스타일을 연출하는 것도 나쁘진 않겠죠. 그러면은 일 형태를 바로 보도록 할까요? 쓱! 일 형태입니다. <laughs> 네. 어깨만 벗겨내면은 내부에 프레임이 드러나면서 이제 어, 일 형태까지도 완벽하게 재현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지요. 상당히 좋은데요. 그리고 또 하나 기믹이, 짜잔, 바로 이 구탄사명. 어, 기믹보다는 이건 부속품인데 구탄사명인데 굉장히 단순하게 생겼습니다. 아, 참고로 일에서 육 형태 어느 형태건 간에 그냥 다 끼워줄 수가 있다는 게 큰 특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쓱, 그냥 백팩에다가 그냥 백, 어느 상태의 백팩에도 다 들어맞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laughs> 이렇게 만들어주면 간단하게 구탄사명에 타고 있는 발바토스까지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기믹입니다. 네, 쿠탄 사명을 이용한 엄청난 전함, 네, 쿠탄 사명의 다양한 이 발바토스의 옵션 파츠들을 일부터 육 형태까지의 다양한 파츠들을 다 끼워서 전함 비슷한 형태가 완성이 됩니다. 활공포 두 개, 앵커, 어휴, 네, reactive armor, 장갑, 뭐 바인더, 어깨 장갑들 뭐 다 여기 붙어요. 예, 골반도 붙고 메이스도 붙고, 이게 다 붙고 남은 게 이 녀석입니다. <laughs> 붙고 다 붙고 이렇게 남아요. 네, 백팩까지 요렇게 앙상하게 뼈만 남기고, 네, 완성된 엄청난 엄청난 디자인의, 이건 좀 획기적인 것 같아요. 네, 메이스를 뒤에다 꼽고 <laughs> 이런 식으로 좀 써먹을 수 있다는 게 특이한 것 같은데, 지금까지 나왔던 EX-STANDARD 기반으로 한 이 기믹 중에는 가장 괜찮다고 생각을 해, 하거든요. 상당히 멋있는 편이에요. 멋있지 않아요? <laughs> 네, 보다? <coughs> 은근히, 은근히 마음에 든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에스디 건담 발바토스 디엑스의 리뷰를 해봤는데요. 일부터 육 형태까지 모두 재현이 가능하, 가능하다는 점은 굉장히 매력적이긴 한데 아무래도 손이 많이 가는 편입니다. 이게 사 형태 했다가 육 형태 했다가 하려면은, 어, 그래서 조금 불편한 감이 있으니까 일부터 육 중에 하나를 고르시던가 여섯 개를 다 사시던가 하는 그런 차라리 속편한 방법이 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할까요? 네, 저희 GundamHolic 많은 사랑과 구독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재룡이었습니다. 전 다음 시간에 다른 리뷰로 돌아올게요. 여러분 안녕!
빠빠시. 음, 뭔가 잘 나올 거라는 믿음을 갖고 편한 마음으로 매우 편안하게 오래 걸려. 어야! 됐어. 배틀코인을 샀습니다. 디바 전설 뭐냐 감정 표현을 위해서 업데이트 이후에 또 한 번의 상작강이 기대가 되는 그런 시간인 것 같네요. 오늘은 요초석 그래서 발바토스 에스디의 리뷰를 해봤는데 점수를 좀 알려드려야 되죠. 세부 점수. 그것 때문에 영상을 또 찍는데 음 일단은 외형은 개인적으로 음, 육 점입니다. 육 점. 이 실이 많은 것도 많은 거였는데요. 그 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부족한 부분이 있어요. 넣어줄 거면은 몇 장 안 되거든요. 몇 부분 안 되는데 넣어줄 거면은 더 넣어줬어도 괜찮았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너무 많다는 점은 좀 역시 아쉽긴 하죠. 단점이기도 하고. 아, 그리고 EX 스탠다드를 그대로 썼기 때문에 사실 골다공증이 굉장히 심해요. 골다공증. 내부가 너무 텅텅 비어있어요. 그런 점도 조금 아쉬웠고요. 그리고 어, 무장은 팔 점입니다. 무장 팔 점. 무장은 뭐 크게 나무랄 곳은 없, 없을 것 같아요. 특히 렌치메이스가 이게 상당히 잘 나온 편이어서 에스디 치고는 상당히 괜찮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음, 가동은 딱히 보진 않았고요. 기믹은 기믹은 구 점입니다. 어, 개인적으로 이 쿠탄 사명이 들어있었던 점도 굉장히 괜찮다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쿠탄 사명에 수납하듯이 이렇게 오리지널 기믹이 있었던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EX-STANDARD 때 오리지널 기믹도 당연히 포함이 되어 있지만 어, 그래도 쿠탄 사명 쪽이 훨씬 더 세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해볼게요. 여러분 리뷰 재밌게 보셨길 바라고요. 가보겠습니다. 재롱이었어요. 저희 GundamHolic 많은 사랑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안녕. 빠빠시.
일어나요 나의 그대여, 홀릭 구독해봐요. 누구보다 더 잘하고 있잖아. 홀릭 항상 너와 함께한다는 걸.